예, 이번 시간에 2017년도 3회 전기기사 회로이론 문제풀이가 되겠어요. 이건 뭐야? 좀 제어가 섞여서 68번 풀고요. 그 다음에 71번, 뭐 72번은 제어해서 풀 거고요. 73번부터 뭐 80번까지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 10문제 중에서 좀 여러분들이 무리한 문제는 뭐 74번, 뭐 이건 뭐 73번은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어. 74번은. 근데 뭐 새로 나온 형태니까 그 다시 나온다면 이렇게 뭐 불문제는 아니에요. 뭐 불문제는 아니야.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일단 68번 보세요. 68번 보면 전달함수가 뭐야? 모든 초기 조건을 제로라고 라플라스 변환해서 입력분에 출력하는 건데, 이걸 라플라스 변하면 yt를 라플라스 변하면 ys 되고 두 번 미분하니까 s제곱하는 거고요. 5는 상수고 yt를 라플라스 변환 ys 되고 한 번 미분했으니까 s 곱하면 되는 거고, 6ys에다가 요거 xs잖아, xs. 그래서 이게 공통인 거 ys 끄집어내고요. s제곱 플러스 전달함수가 뭐냐? 입력분에 출력하면, 근데 그걸 인수분해놨어. 6은 2 곱하기 3이 6이죠? 2 플러스 3이 5죠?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죠? 뭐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면 71번.
그림에서 전류 방향을 옳게 표현한 것은, 이 전류 방향은 전압 50V랑 25V랑 50V가 크니까 큰 전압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어? 뭐야? 전압은 이게 짧은 게 마이너스, 긴 게 플러스 아니에요? 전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는 게 정방향 아니야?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는 게 정방향이죠. 물론 요건 25가 요거의 반대 방향이니까 전압은 합하면 플러스 50 마이너스 25 하니까 전압은 그 직렬일 때 전압은 플러스 25V가 나올 것이고, 전류 방향을 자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들어간 정방향이니까 전류 방향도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전류 방향은 뭐 시계 방향 우측이니까 반시계 방향이다 이렇게 풀이해 놓은 거네요. 답 4번이네요. 72번은 그럼 그 제어에서 풀기로 하고요. 73번 보세요. RL 직렬로 해서 100 사인 120파이 T 전압을 가하여 전류 I가 2 사인 120파이 T 마이너스 45도의 전류가 흐르도록 하면 저항은 몇 옴인가? 우리가 옴의 법칙 I equal 옴의 법칙을 확대하라 뭐 그런 설명을 많이 드렸었죠. 앞으로 전류 나오면 뭐 Z분의 V 쓰고요. 그 다음에 I equal I분의 V 나오면 앞으로 어떻게 쓰라고? Z는 I분의 V 이렇게 쓰라고. 여기서 임피던스 가면 전압의 실효값을 전류의 실효값으로 나눠도 되고, 물론 전압의 평균값을 전류의 평균값으로 나눠도 되고, 여기처럼 전압의 최대값을 전류의 최대값으로 나눠도 되겠지. 나는 요걸로 풀게요. 여기는 요걸로 풀게요. 자, 일단 전압의 최대값이 얼마야? 전압의 최대값 100이고 거기 초기상이 0도고요. 전류의 최대값은 뭐야? 전류의 최대값은. 전류의 최대값은 2고요. 초기상이 뭐야? 마이너스 45도 되잖아. 이걸 가지고 임피던스를 구하면 임피던스가 뭐야? 전압의 최대값을 100에다 0도고 2에다가 마이너스 45도 하니까 나눗셈에서 절대값 나눠주고 각도는 빼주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45도를 빼주니까 플러스 45도겠네. 그럼 이게 뭐죠? 50에다가 이걸 극좌표로 치면 바로 나올 거예요. 50. 코사인 45도 플러스 사인 45도 하면 이게 뭐예요? 루트 2분의 50. 뭐야? RL 직렬에서 R 플러스 J 오메가 L이니까 R이 루트 2분의 50, 오메가 L도 루트 2분의 50 이게 되겠네요. 그래서 저항이 루트 2분의 50인데 이게 계산하면 35.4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뭐 74번은 조금 더 풀기로 하고요. 자, 75번. 삼상 델타 부하에서 각 선전류를 IA, IB, IC라면 영상분전류, 영상분전류. 우리가 영상전류가 뭐야? 3분의 1 IA 플러스 IB 플러스 IC인데요. 영상분은 접지식에만 존재해. 델타 결선이니까 비접지야. 비접지에는 영상분이 존재하지 않아. 답이 4번이죠. 76번은 정현박위로 전원 E가 EM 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세타 볼트가 인가된 RLC 직렬에서 오메가 L이 오메가 C보다 큰 경우 이 회로의 전류 I의 위상각은 어떻게 되는가? 뭐야? R하고 L하고 C가 직렬 연결된 경우 임피던스가 뭐야 이거? Z1 플러스 Z2 플러스 Z3 하니까 R 플러스 J 오메가 L 마이너스 J 오메가 C분의 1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오메가 L이 오메가 C분의 1보다 크니까 이걸 이렇게 쓸 수 있겠지. R 플러스 J 오메가 L. 이게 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오메가 L이 크면 RL 직렬 회로 성질이 나타나잖아. 전류는 전압보다 우리 L만 이럴 때 전류는 전압보다 위상이 90도 뒤지고 RL 직렬일 때도 전류는 전압보다 위상이 뒤지고 RL 병렬일 때도 전류는 전압보다 위상이 뒤지는데 얼마만큼 뒤지냐? 아크탄젠트 실수분지 허수만큼 뒤진다는 얘기를 제가 엄청 설명드렸죠. 그래서 오메가 L이 크니까 RL 직렬 회로 성질이 나타나는데 전류는 전압보다 위상이 뒤지는데 얼마만큼 뒤냐? 아크탄젠트 실수분지 허수만큼 전류는 전압보다 아크탄젠트 실수분지 허수만큼 뒤진다. 뭐 이거 RL 직렬 회로 성질이 나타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77번은 ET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원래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다 이거 쓴 거야. 결국 S가 얼마라는 거야, S가. S가 마이너스, 또 S가 이제 J 오메가 또는 S가 J 오메가랑 같죠? 이거 J 오메가 또는 S가 마이너스 5라는 걸 이렇게 표현한 거죠. 자, 그런데 RC 병렬일 때 임피던스가 그래. RC 병렬일 때 임피던스가 그래. 그 임피던스 구할 때 병렬이 뭐야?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는 거 아니에요? Z는 R이죠. Z2가 뭐야? CS분이죠. 근데 분모 분자에 CS를 곱하면 RCS. 근데 아까 뭐라고 써? S 대신에 뭐 집어넣으라고? 마이너스 5 집어넣으라고? 1 마이너스 5 RC. 이렇게 집어넣은 거네요. 답이 그래서 뭐 2번 되겠어요. 자, 그다음에 79번. 성형 Y결선에서 선간전압이 300V, 선전류가 40, 이거 역률이 0.8이면 역률이 0.8이면 리액턴스 값은 얼마나 리액턴스 값. 자, 그럼 우리가 또 마찬가지 임피던스는 한 상의 전압을 한 상의 전류로 나누면 될 거 아니야? 맞아요? Y결선일 때 선간전압이 300이면 상전압 뭐야? 루트 3분의 선간전압 아니야? 델타 결선일 때는 선전류랑 상전류랑 Y결선일 때 선전류랑 상전류랑 같잖아. 40이고 루트 3분의 300 되면 이게 임피던스라고. 요 계산한 값이 얼마가 나오나? 4.33 나오는 거야, 4. 우리 앞에 푼 문제 중에서 저항값 계산할 때 우리가 그 73번 보시면 73번을 이렇게 풀었죠. 73번과 한번 여러분 같이 문제 풀어보세요. 요거 뭐 73번 계산할 때 50에다가 이게 루트 2분의 50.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아예 코사인 세타가 주어진 거야. 코사인 세타가. 이게 뭐야? 그래서 이걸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임피던스는 4.33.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0.8이면 사인 세타 0.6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저항은 4.33. 여기 뭐죠? 여기에 저항. 이게 리액턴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79번은 뭘 물어봤냐? 어? 리액턴스가 물어봤으니까 요거 계산한 거죠. 요거 계산한 것이 얼마 나오냐면 2.6, 2.6 나왔다. 뭐 같은 유형의 문제인데 여기는 위상차가 나와 있고 여기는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를 직접 위상차 대신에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직접 대입한 거야. 그래서 여러분 같은 문제인데 틀린 문제라고 착각할 것 같아서 제가 같이 비교해 드렸어요. 80번. 합성 인덕턴스. 인덕턴스 병렬이잖아요. 병렬일 때 어떻게 하죠? 병렬일 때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잖아. 인덕턴스 마찬가지예요. 분모는 더해주고 분자는 곱해주는데 부호가 문제인데 분자는 항상 마이너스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데 거의 같은 방향일 때 뭐라고? 마이너스라고. 반대 방향일 때 플러스고. 이걸 이렇게 기억하라고. 병렬이지만 같은 방향일 때 합성 인덕턴스 값 계산하면 커질 거 아니야. 이게 클라면 뭐요? 분모 값이 작아져야 큰 거죠. 그러면 자, 반대 방향일 때 합성 인덕턴스 값이 작을 거 아니야. 작으려면 이게 커야 작아질 거 아니야. 이렇게 계산해야 되겠지. 그래서 여기는 뭐 같은 방향이니까 답이 1번 되겠죠. 자, 그래서 뭐 요거 풀어봤고요. 74번 뭐 이거 풀어달라 그런 욕심이 없는데 뭐 74번 뭐 새로운 형태 문제인데 앞으로 뭐 이런 거예요. 이런 문제. 여기 2고요. 여기 4고요. 4고 뭐 UT.
자, 이거 IT를 여기서 A 값은 얼마냐, A 값. 처음 나온 유형인데 이걸 테브닌의 등가 회로로 만들어서 이걸 테브닌의 등가 회로 이렇게 테브닌의 등가 회로로 만들었어. 자, VAB가 뭐냐, VAB가. 이 전압이 이거 요거 뭐 테브닌의 등가를 이렇게 놓으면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이 전압이 이 4옴 전압원 입장에서 볼 때 2옴은 회로가 개방돼 있으니까 회로가 형성이 안 되니까 4옴 4옴은 직렬이니까 직렬 대 전압이 나눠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ZAB가 뭐 ZAB. AB 측에서 본 입력측 임피던스인데 임피던스가 전압은 달락하니까 2는 지고 직렬이고 2는 직렬로 4하고 4 병렬이잖아. 4옴. 이걸 다시 한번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걸 연결하면 이런 거죠. 연결하면 4옴이고요. 요거 10mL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회로냐? RL 직렬 회로 아니야? RL 직렬 때 과두전류가 뭐예요? R분의 2. 1-A-L분의 RT가 되는 거 아니야? R이 4분의 0.5. 그쵸? R이 4분의 0.5. 1-A-L이 얼마예요? 10mm 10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R이 4. 4분의 0.5가 0. 마이너스 여기에 400T. 이거 뭐 물어본 거야? 요거 물어보면 요거. 그래서 마이너스 400, 크기만 물어본 거니까 마이너스 여기 뭐 빼고 요것만 물어보니까 A는 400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뭐 이 문제까지 풀어달라 그런 욕심은 없어요. 이런 형태로 문제가 의미를 이렇게 풀어달라 그런 의도로 문제가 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2011년 3회 전기기사 회로이론도 뭐 74번 하나 정도 빼면 9개 정도는 풀 수 있는, 뭐 정상적인 수문 들었다면 9개 정도는 풀 수 있는 그런 난이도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2017년도 3회를 포함해서 전기기사 회로이론 1회, 2회, 3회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할게요. 수고했어요.